자, 안녕하십니까. 지엠 돌직구의 한국시리즈 일 차전 예상 경기 모의 중계죠. 자, 에스케이 와이번스 대 삼성 라이온스. 네, 두 팀 간의 일 차전 한국시리즈 일 차전 모의 경기를 중계방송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려하게, 네, 이 년마다 한 번씩, 네, 잘하는 그런 뭐 징크스도 보여주면서, 네. 오! 일, 이 루 사이를 빠져나가는, 일, 이 루 사이를 빠져나가는 안타, 선두타자 일 회 초부터 선두타자가 출루하기 시작했습니다. 큰 거 한 방이 있는 선수죠. 조심해야 돼요. 아, 도로, 삼 루 도로네요. 삼 루 도로. 아, 이거 에스케이 와이번스가 지금 일 회 초 분위기 좋게 가져갈 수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안 좋은 분위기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선발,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선발 투수는 김광현 선수가 나오게 되겠고요. 자, 이 회 말 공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 번 타자 박성민 선수, 올 시즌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박성민 선수. 자, 초구부터 때렸는데, 야, 넘어갔어요. 초구 바로 넘어갔습니다. 비거리 굉장한 박성민 선수의 솔로 홈런입니다. 구 번 타자 구강이네요. 오, 구강. 김상수 선수. 자, 떨어지는 슬라이더 공략해서 슬라이더가 오늘 조금 맞아나가나요? 김광현 선수. 네, 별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는데요. 자, 삼 루 달립니까? 삼 루 달립니까? 삼 루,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안전하게 들어갑니다. 아, 역시 김상수 선수. 자, 여기서 일 점 더 달아내느냐. 불펜진이 굉장히 강력하죠. 네, 내야 땅볼. 아, 악송구, 송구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야수 선택으로 일 루 주자까지 살아나가게 됐습니다.
사 번 타자
자, 사 번 타자 이호준 선수입니다. 이호준 선수 여기서 한번 보여줘야 됩니다. 보여줘야 돼요. 네, 초공략해서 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만들어냅니다. 자, 박종건 선수 큰 거 한 방 노려볼 수 있죠. 네, 투아웃이기 때문에 큰 거 한 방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아, 말씀드린 순간, 자, 좌중, 좌중간으로 흘러나가는 깨끗하게 가르는 좌중간의 안타입니다. 이, 이걸로 분명히 한 점 더 달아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야, 이호준 선수의 주루 플레이가 아, 너무 안일했어요. 이루수가 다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루수가 다치진 않은 것 같고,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병사, 아, 조인성 선수! 조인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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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인성! 야, 오늘도 해주네요, 조인성! 는 이제 빠른 공이었는데 잡아주질 않았습니다. 자, 높, 어, 높은 공 뒤로 넘어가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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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습니다. 야, 진가병 선수 오늘 양팀 포수들이 하나씩 해주고 있습니다. 진가병 선수의 그리고 안자사의 대명사 포수 조인성. 네, 어깨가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무리, 무리 없이 이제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아니, 이거 또 넘어가나요? 배영섭 선수! 야, 이거 생각지도 못했는데 일명 뜬금포. 자, 오승환 선수 올라옵니다. 자, 오승환 선수, 야, 구강에 장비까지 차고 왔어요. 구강에 장비까지 차고 왔습니다. 오승환 선수의 초구, 아우, 공이 떠올라요. 공이 떠올라요.
자, 오승환 선수의 특기는 이렇게 직구로만 승부를 내죠. 직구로만 승부를 합니다. 아, 이번에도 위험했어요. 아, 오늘 김상수 선수의 송구가 별로 좋지는 않은데요. 자, 오승환 선수의 직구가 어디까지 통할 수 있을지. 자, 마지막 한 타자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대타 사용하네요. 안치홍 선수. 자, 안치홍 선수 대타로 나왔습니다. 오승환의 공을 때려내기 위해서 와 나왔는데, 자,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자, 한가운데 직구! 자, 잡아냅니다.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경기는 사 대 이로 종료가 됩니다. 이렇게 삼성 라이온스의 포스트 시즌 한국시리즈 일 차전 경기는 사 대 이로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